Yeah, I like you, that's for sure. Never have to close the door. Been a long time, a year before, and I'm missing you so bad. Gone away a month or more. Every show I go before, need to hear that.
아니, 나중에 연동하면 제 핸드폰에 있는 앱들도
이렇게 좋아한다고?
와, 씨, 미쳤다.
와, 진짜 예쁘다.
애플은 요걸 열면 바로 켜진다 그랬거든? 근데 안 켜지네요?
배터리가 없는 거 아닐까요?
에이, 설마. 켜볼게.
좋으신가요?
진짜 너무 좋아요. 감사해요. 주셨어.
너무 오빠 같아. 안에 그,
야, 이거 완전 딱이다. 미쳤는데?
아, 대박. 너무 귀엽다.
이렇게 들고 다니고.
잘 어울려, 오빠랑. 오빠 같아.
오늘은 저희 쉬는 날이에요. 그래서 머리 클리닉 좀 받으려고 미용실 갈 거예요.
지금 세수하고 대충 화장까지는 아니지만은 선크림 바르고 빨리 나가야 돼요.
지금 시간은 아침 아홉 시 반. 갑자기 일어나는데 왜 이렇게 빨리 예약했지? 하고 후회했어요. 선크림 발라줘야 되는데 오늘은 메이크업 포에버 선크림 발라줄게요. 음? <laughs> 어디로 정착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우선은 동네 미용실 다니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자를 꼭 쓰고 가야 합니다. 머리를 안 감았거든요.
안녕!
우후!
퇴근한 오빠 데리고 여기 을항에 왔습니다.
와, 여기 너무 이쁜데?
아니, 무슨 식당에 에스컬레이터가 있어요. 한번 골라봐요.
알았어. 우리 뭐 먹을까?
물회 일 인.
일단 물회 일 인.
음.
전이 해물파전 안 된다.
해물파전이랑 육전. 아, 품절이네.
품절이래. 어, 육전 바로 선택.
육전 먹어야겠네. 그래.
이따가 면사리도 먹자.
이따 나 면사리 먹을래.
나 너무 좋지.
주문하기. 여름에는 물회 아니겠습니까? 근데 사실 저는 물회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저는 육전 조지겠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물회 안 좋아하는데 여기 가자 그래서 나 깜짝 놀랐어.
자기가 좋아하잖아.
나 완전 좋아하지. 나 환장하지.
어, 오빠를 위한 메뉴 선택.
나 완전 먹고 싶었어.
오, 엄청 정갈해 보이고 맛있어 보여.
야, 진짜 미쳤다, 야. 간장국이랑 다른 게 없어.
음, 음, 음.
맛있지? 진짜 맛있다. 하나 마른 거거든? 그냥 한 입이. 음.
아, 여기가 view 더 좋아.
완전.
바꾼 자리가. 오, 날씨가 엄청 좋아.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십사 분 새벽입니다. 어, 오늘 태풍이 오고 있어서 남편 태워다 주려고요.
비를 뚫고 갑니다.
다섯 시 사십 분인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우버거님이 저를 데려다 주고 있어요. 아주 감사합니다. 와이퍼가 정신을 못 차리게 아주 빨리 움직이고 있습니다.
잘 가.
바이바이!
바이바이. 짜잔. 고객님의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선택한 건데 뭐를 골랐냐면 박선영님의 이 자기를 골랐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두 개. 완전 예쁘네. 와, 엄청 커요. 생각보다. 음. 제가 밀푀유나베 또 엄청 좋아하거든요. 만들어 먹어보겠습니다. 해줘야 돼.
쭉 밑에 깔고 쌓아주기만.
지금 안 더워?
버섯. 이렇게 하면 완성. 완전 먹, 먹음직스러워 보여, 오빠.
너무 진짜 미쳤어. 나 식당 온 줄 알았어.
<laughs> 고생 많았어. 얼른 밥 먹자.
자기도 고생했어. 청소하느라고.
이야.
맛있겠다. 역시 탄수화물이지.
이거지. 여러분, 소금빵 혹시 좋아하세요? 저는 소금빵 엄청 좋아하는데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이 그냥 갑자기 드는 거예요. 오늘 쉬는 날이니까. 내일도 쉬거든요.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녹아버리거든요. 냉동실에도. 응. 그대로 냉동실로 가겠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올려놨던 애를 대충 모양이 나왔는데 뭔가 마음에 안 들어. 이렇게 만... 와, 냄새 합격했어요. 에헤이. 여러분, 제가 착각한 게 있는데 소금을 잘못한 것 같아요. 그냥 일반 소금을 했었어야 되는데 냉장고에 약간 굵은 소금이 비슷한 게 있어서 했더니 그게 구운 소금이었어요. 그래서 살짝 소금 쪽이 타서 빨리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Used to have fun, now I'm bored. Do I miss you? Yes, of course. Think about that time when we stayed up all night talking. I could never let, let you go.